안녕하세요. 한의사 영지입니다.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뚱뚱한 사람이 많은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미국이요? 아닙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60% 이상이 비만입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80% 이상이 본인이 뚱뚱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뚱뚱한 사람들이 가장 많은 나라는 한국 맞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건강관리도 잘 할 뿐더러 또 한국 음식이 건강식이고 하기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과 비교를 해도 가장 날씬합니다. 그런데도 한국 사람들은 당신 날씬하다고 그러면 아니라고, 나 뚱뚱하다고, 이 뱃살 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살을 빼기를 원하시냐 이렇게 물으면 이 뱃살 다 빠질 때까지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밀로의 비너스상 아시죠? 이게 비너스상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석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너무 뚱뚱하지도 않고 너무 마르지도 않고 딱 건강한 체형입니다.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이 비너스상도 보면은 이 여기 아랫배 살이 약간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자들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야지 임신도 하고 아기를 뱃속에서 안전하게 보호하고 키우고 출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이 비너스상에서 보듯이 약간 나온 그 아랫배의 선이 풍만해 보이고 아주 아름답습니다. 만일 비너스상을 깡마른 체격에 이렇게 아랫배가 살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딱 붙게 만들었다면 그 비너스상을 보고 아름답다고 말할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배에서는 아기가 자라기도 힘듭니다. 물론 비만이신 분들은 당연히 살을 빼야 됩니다. 비만에서 체질량 지수 BMI가 아주 높으면은 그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이 생기고요. 또 이렇게 암도 발생할 위험이 높고 조기 사망률도 훨씬 높습니다. 그러니까 비만이신 분들은 꼭 살을 빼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분별한 다이어트로 체중 감량을 너무 많이 해서 저체중이 되게 되면 비만 못지않게 위험이 따르게 됩니다. 저체중이 되면은 기와 혈이 모두 허해지기 때문에 몸이 허약하게 됩니다. 그러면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 비염, 만성 피로 등 그 잔병치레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몸이 허약하기 때문에 회복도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근육이 손실이 됩니다. 근육이 손실이 되면은 우리 모든 관절이 약해지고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자들은요, 생리가 끊기게 되고 임신이 잘 안 되고 폐경이 빨리 옵니다. 그러니까 빨리 늙는 거죠. 그리고 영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탈모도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것은 골다공증입니다. 뼈에 구멍이 숭숭 뚫리는 거죠. 저체중이 되면 젊은 사람들도 골다공증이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넘어지면은 쉽게 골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또 갑자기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상황에서 우리가 갑자기 못 먹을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 몸이 어느 정도 영양분을 비축하고 있어야지 이런 위기 상황에서 잘 견디고 몸의 회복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너무 찌지도 마시고 너무 빼지도 마십시오. 내가 좀 뚱뚱하다 싶으시면 뱃살 한 1, 2인치 정도, 그 정도만 빼십시오. 살을 너무 많이 빼시게 되면은 근육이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근육은 한번 빠지면 복구가 잘 안 돼요. 특히 어른들은 옛날 젊었을 때 같이 이렇게 운동을 잘 많이 할 수 있지가 않아요. 관절도 아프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복구가 더 힘듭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줄어들게 되면 모든 관절에 통증이 올 수가 있고요. 무릎도 안 좋고요. 허리도 디스크가 악화될 수가 있고 심폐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은 절대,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절대 급격하게 살을 빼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할 때 계속 건강식도 하고 또 적당히 운동도 하고 평소에 하던 일도 계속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느 시점에서 체중이 더 이상 줄어들지 않는다면 그 시점이 여러분에게 이상적인 그 건강 체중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건강 체중을 가지게 되면은 체중이 더 이상 이렇게 많이 오르거나 내리고 하지 않고 이렇게 안정적이 됩니다. 그것은 내 몸의 지방이 줄어들고 근육이 늘어나는 그런 좋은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적정 몸무게를 찾는 가장 간단한 방식인데요. 자기 키에서 마이너스 100 그리고 거기다 0.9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 키가 170cm면 거기서 100을 빼면 70이죠. 70 곱하기 0.9를 하면 됩니다. 이것은 체질량 지수 BMI로 알아보는 그 비만 상태인데요. 저체중은 18.5 미만, 정상은 18.5 이상에서 23 미만, 과체중은 23 이상에서 25 미만, 비만 1단계는 25 이상에서 30 미만, 비만 중간 단계는 30 이상에서 35 미만, 고도 비만은 35 이상입니다. 사람마다 골격의 크기나 밀도, 또 근육량의 차이, 신체 기관의 차이 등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단지 그 표준 체중만으로 건강하다, 건강하지 않다고 이렇게 일률적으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70kg 몸무게인데요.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하나도 안 해서 지방이 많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몸에 근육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70kg이라고 하더라도 같은 부피의 지방과 근육은 근육이 훨씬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그 표준 체중으로만은 그걸 계산하기는 좀 어렵고요. 본인의 신체 상태를 감안을 해서 표준 몸무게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감안을 해서 계산하는 것이 실질적입니다. 여러분의 이상적인 체중은 내가 내 몸의 건강함과 행복함, 편안함을 느끼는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리고 내 몸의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고 나 자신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시고 미용이 아닌 나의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거 다 잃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누구나 쉽게 살 뺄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참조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